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두입니다. 오늘은 쌍여자 티를 입고 어디를 가냐면요, 저번 주에 지민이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뭐 여차저차 해서 애들이랑 다 같이 가평에 한번 놀러가자, 펜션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현민이 모시러 왔고요. 근데 이 새끼 지갑 찾는다고. <laughs> 아니 저 뭐야? <laughs> 아, 파라오가 그러고 있어? 야, 뭐 스타일 뭐야? <laughs> 먼저 이마트에서 접선을 한 다음 애들 다 같이 모여서 장 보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스컬스컬이네 스컬.
어던.
나 여기에 알탕 있고 그다음에 새우도 있고.
알탕이요? 와, 뭔 새우?
고기 하나 더 담아야 돼. 이걸로 부족해서 안 돼.
야미. 야, 근데 카트가 잠만. 안털. 씨, 뭐야 이거? 낙곱새?
11,300원이네.
와. 야, 근데 찌개가 두 개야 그러면? 알탕이랑?
어. 고기 먹을 때 하나, 우리 밤에 술 먹을 때 하나.
미친. 와우. 뭐 지금 뭘 들고 있는 거야?
1.8리터면 몇 병이냐?
<laughs> 1.8리터면은 하나에 375ml인가 그랬던데?
6병?
한번 봐봐.
40.
아니, 그 금방 식잖아 근데.
얼음 넣어 먹으면 되지.
아, 시댕. 아, 얼마 남았어요 지금?
뭐 대강 25 언더일 것 같은데?
그래요?
바로 눌러 있는데.
드라이브 스루 해가지고 진 사람이 하는 걸로.
뒤에 차가 한 명이야.
자, 간다잉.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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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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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잉, 갑니다잉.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이용.
Oh my 神様. 야, 씨발아, 싼 거 시켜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3만 원 멘징할 때까지 포커 해야지.
이지랄.
왜 당신 정리 안 하지?
완전히 그냥 MT네요, MT.
아니야, 누가 봐도.
어때?
존나 아저씨들 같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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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아, 너 가운데야. 괜찮아.
근데 무릎을 좀 야, 얘 왜 이렇게 무거워?
자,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열정남 코튼 대장 조영현입니다.
저는 항상 나오는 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휴가 나온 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재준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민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슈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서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TV 많이 나오는 거, 사람 많이 나오는 거.
아, TV 켜가지고 사람 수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4명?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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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4명? 4명. 5사니까 4명.
6명 살고.
1번부터 100번.
자, 간다잉. 낙장.
쎄. 에이.
너 10명 이상.
10명 이상, 10명 이상.
야, 잠깐만.
오이?
아, 이거 사람 아니야?
아니, 저 사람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이거.
자동차만
자동차만 나왔어, 자동차만 나왔어.
가려지긴 했어.
다섯 명 나왔다.
와! 없는 채널 때문에 빡 깡이다 바로. 이거 안 돼.
53.
꽝인가?
아.
없다.
누가 했어?
너 해 임마.
아, 오케이. 2월 9일생이니까 29 간다.
그거 홈쇼핑 아니야 이거? 그쪽 계열이긴 해.
에브리원?
드라마 나온다 이거.
오!
생일이니까 24번 가겠습니다.
뉴스야. 24번 뉴스야.
아, 야.
뉴스에 많이 나올 수도 있어. 오, 27번.
27번. 와! 있어.
아, 한 명.
두 명. 그러니까 정확하게 손 들어봐. 누구야? 정확하게 손 들어봐. 누구야?
걸린 사람. 여기 둘, 네 명. 근데 말했다. 준비하는 거라 해서 처리까지 아니었어.
그저 하늘 바라보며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잘하고 있나? 아, 이게 뭐야?
낙곱스새.
아니야, 이거 찌개 그러지 않았어? 한우 대창 전골이네. 반컵 정도의 생수를 부어 강불로 익히래. 물 반컵 넣어. 넣었어? 넣어.
넣었지.
넣었어? 이게 넣은 거야?
넣었지. 맛이 없어 보여.
네가 해서 그런 거 아님? 잘하고 있나? 야무지네.
짬이 있어.
수.
주경이는 10시. 아, 오이?
오잉? <laughs> 아이 씨부랄. 아유.
누나가 따라주는 소맥이 제일 맛있어. 누나가 따라주는 소맥이 제일 맛있어.
아, 짠마리에. 아, 노을이 기깔이에요 오늘. 아, 분홍색이에요 지금.
아, 같이 좀 마시자.
Oh my god.
Oh my 카미삼.
가져버려.
아, 2차전 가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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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야, 짠 좀 치워줄래?
아이, 개 많아.
잘 자른다.
알아? 나 첫수만 해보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정하겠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엎드려 주십시오. 마피아 경찰 보겠습니다. 경찰 달려가겠습니다. 자유롭게 자유롭게 토론을 해주세요.
이 사람 까만 거 보니까 마피아인데.
그럼 난 이번에도 시민이야. 아니야. 아니 또 선동하지 마. 아니야. 쟤네 내가 선동하는 거 쟤네. 너
잠깐만, 딱 봐. 스파이 마피아 마피아.
자, 서욱이 몰표입니다.
야, 알랑방구라도 한번 해봐.
자, 알려주세요. 문성욱 씨는 죽었습니다.
가십시오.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고 지목해주세요. 경찰은 고개를 들고 지목해주십시오. 의사, 누구 살릴지 말해주세요. 자, 스파이 지목해주십시오.
아, 모닝 알콜.
주진한 씨는 사망하였습니다.
야, 진짜 의사 조병신이냐? 마피아야. 야, 마피아야.
경크야? 내가 경찰이야. 애 조사했거든? 애 시민이라고 떴어.
근데 그래, 야, 니가 아니잖아.
왜 혼자 경크를 쳐해?
네가 경찰이잖아, 병신 새끼야.
내가 경찰이야.
네가 마피아지.
근데 왜 지랄해?
야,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너 죽어 그냥!
시민인데 경찰 잠시만, 난 왜라?
아니야.
아니 그냥 난 이런 깝치는 식의 죽이는 게 좋아.
경찰이 병신이네. 저기를 못 조사했어. 나였으면
내가 궁금했나 보지.
나 딱 하나 했어. 제주이 마피아, 스파이 마피아. 아니, 야, 경크 먼저 한 사람은 말을 믿어야지. 갑자기 경크한 사람 말을 믿어?
죽었습니다. 자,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 일어나서 지목해 주십시오. 경찰 일어나서 지목해 주십시오. 의사 일어나서 지목해 주십시오. 마지막 스파이 지목해 주십시오.
아, 술이 땡겨요.
박현지 씨는 살인당하였습니다.
개새끼들.
경크 해경이.
나 누가 안 했어?
제가 변론해 주세요.
부탁할게요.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 지목해 주십시오. 아침이 되었습니다. 자결했네요.
야, 이게 돼? 이게 말이 돼?
아니야, 니가 잘했으면 됐는데.
네가 스파이 맞지? 너 스파이 맞지?
개소리야, 내가 마피아인데.
네가 스파이였어? 야, 누가 스파이야?
스파이 누구야?
나다 이 씨.
딱 접촉했는데 얘네가 죽였어.
아이고야.
직격하자마자 죽어버렸어. 아,
야, 그럼 접촉을 못한 거잖아, 씨발. 그러니까. 죽었는데. 야, 벌주 마셔, 씨발, 벌주 마셔.
끝났어?
스파이도 막아야 돼?
스파이 마피아 팀이야.
마피아 팀이야.
반잔만 당겨, 반잔만.
아니, 작다.
이거 먹어봐.
작다.
아, 작아. 네가 마실 건데?
네가 마실 거야.
지금 가위바위보 해. 예의상 소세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씨발.
네가 마실 거야. 내가 한잔 받아 했지. 찔끔.
아, 좋다.
와 씨네.
의리 있네.
태겸아.
야, 우리 보여줘.
야, 태겸아. 야, 태겸아, 형아.
야, 이 개새끼.
야, 나는 반만 따랐어.
누가 술을 마셔? 박뚜기가 마셔. 박! 둘! 원샷! 쭉 술이 들어간다.
박뚜기가 좋아하네.
랜덤 게임!
369 369 369 369 1.
4
어우, 쉣.
무슨 게임?
하이!
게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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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어우, 찐.
원샷.
어우.
진함이가
369 369
369 369 1 2
4
5 7
8 10 11
11. 아! 아, 너무 늦었잖아. 너무
누가 술을 마셔? 아니, 원래 이거 진 사람이 따라.
그래, 누가 걸리래? 기다려.
아이앤 그라운드 장인백이.
미나 둘, 미나 미나 뚜기 넷,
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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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미남 넷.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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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기 넷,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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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기 넷,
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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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미남 넷. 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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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미남 넷.
두 박자 두 박자. 뚜기 둘.
뚜기 뚜기 미남 둘.
미나 미나 뚜기 둘, 미나 미나 뚜기.
뚜기 뚜기 미남 둘. 잠깐만, 나 이거 처음이야 이거.
태겸 여덟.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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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성욱 둘?
아, 이거 쉽다.
성우.
너 장가 못 가 이제. 아, 개웃겨.
Good morning.
잘 잤노?
슬슬 일어나는 좀비 새끼들. 밥을 먹고 귀가할 예정입니다. 네.
몰라, 아직 안 나왔잖아. 맨유는 아스날이랑.
<laughs> 왜 갑자기 부끄러움 탐?
아, 눈이 빨개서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남정네들과의 1박 2일 펜션 브이로그가 막을 내렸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놀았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따따봉. 그럼 또 다음 더 재밌어 봐요. 그러면 안녕. 하나, 둘, 셋, 시작!